자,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 이번에 해볼 공포게임은 Dead Scape, 사경을 헤매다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 세계의 종말이 가깝습니다. 세계는 몬스터가 점령하고 스스로 하수구에 갇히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리석은 짓이라는 걸 깨닫고 다시 출구를 찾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바로 해보도록 하죠. 여기 오른쪽에 괴물이 있는데 이거 내일 할까요? 아니야, 해야겠지. 플레이 게임. 일단 브금이 없어요. 브금 있네요. 일단 걸어가 보도록. 아, 막혔고요. F를 눌러서 라이트 끄고 키고 Shift를 눌러서 달리는 게 있어요. 달리는 게 있다? 추격전이 있다? 내일 할까요? 나오기만 해봐 진짜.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해봐. 아, 좀 걸어갈게요. 예, 걸어갈게요. 뭐야, 막혔는데? 아니구나. 아, 점프도 있네. 점프도 있네요. 앉는 키는 없고요. 아, 쫄았다뇨. 아, 내가 얼마나 당당한지 보여드릴게요. 출구 찾았다! 끝! 게임 끝! 하... 출구가 아니네요. 가도록 하죠. 아, 뭐 이까 이꺼. 막혔네. 후딱 끝내고 빨리 마크나 하러 가죠. 마크 동숲 맵 꾸미러 가죠. 막혔고요. 상호작용 키가 없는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아, 좋아요. 설마 뭐 뜨겠나? 안 떠, 안 떠. 절대 안 떠. 아니, 뜨긴 뜨는데, 아, 죽기야 더 하겠어요? 어차피 공포게임이 뭐 다 똑같지? 그쵸? 여기 먼저 가보도록 하죠. 여기는 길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여기는 길이 아니에요. 확실히 아니야. 제가 알아요. 내가 알아. 저긴 길이 절대 아니에요. 결과가 또 이렇게 나를 못 지나가게 막네요. 자, 근데 지금 문제가 있거든요? 제가 여기서 끝내버리죠? 그러면 이게 영상급 지금 녹화가 3분밖에 안 됐어요. 엄청 짧죠? 짧겠죠? 그럼 그것도 나름 큰일인데, 아, 뭔 소리, 아, 뭔 개소리야. 지금 시간 끈 거밖에 더 안 돼. 아, 그냥 가자! 아, 뭐 죽기야 더 하겠나? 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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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 뭐니? 왜 더 어둡게 바뀌었을까요? 아, 방금 괴물 있지 않았나? 갈게요. 앞으로 갈게요. 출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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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는 출구 찾는다면서 이런 사다리는 왜 안 앉아? 안 올라가? 왜? 어째서? Why? 어? 너 바보지? 너 멍청이지? 제발, 제발, 제발. 아, 문 아니야, 이거. 아까 이쪽은 막혀있던 것 같거든요? 아니네. 오른쪽에 길이 있다. 아, 그나마 넓은 데로 나왔어요. 좋아요. 여기 막혔고요. 아니, 무슨 유령의 집이야? 어? 무슨 연출이 유령의 집이요? 나 이거 본 적 있어. 뭐 타고 뭐 어딘가 갔는데 귀신이 저렇게 소리 질러요. 일단 쭉쭉 가보도록 하죠. 여기 길이 맞나봐요? 길이 아닌가? 왜 길이 끊긴 기분이지? 그냥 여기서 살면 안 되나? 물은 있잖아, 물은. 안 되겠죠? <laughs> 내 몸은 이미 죽었다? 그 뜻인가? 또 떠봐. 또 갑툭튀밖에 더 하겠나? 떠봐, 이 자식아. 아, 저쪽이네. 아, 왜 또 좁아지는데? 간다. 간다. 엄마. 뭐죠? 아, 여기서 뜨겠네. 자, 놀랄 준비. 자, 놀랄 준비. 자, 자, 자. 다들 놀랄 준비. 긴장 풀어, 긴장 풀어. 아니, 긴장해요, 긴장해. 놀랄 준비. 놀랄 준비, 놀랄 준비. 이거 뭐야? 자, 자, 안 무섭죠? 이렇게 뭔가 장사하는 아저씨 톤으로.
너 뭐야? 내가 거기 왜 있어? 제 갑툭튀로 자주 쓰이는 그 이미지잖아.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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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랄 준비. 다 같이 놀랄 준비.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 안 놀라겠죠? 막다른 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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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진짜 나온다. 나온다. 자, 여러분. 이제 녹화 7분 됐는데 풀 영상으로 써도 되겠다. 지금 끝나면 어차피 지금 끝낼 것 같거든요? 끝났나요? 좋아요. 재밌었네요. 예. Dead scape 재밌게 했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잘 자요. 만우절 아니야. 괜찮아.